Fatima 성당 바로 맞은편에 있는 Hotel Estrela de Fatima입니다. 호텔 주변으로 밤 9시까지 하는 선물가게가 같이 있고요. 들어오시자마자 선물가게와 리셉션 맞은편으로 4명 잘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2대 있고요. 와이파이는 Fatima 호텔을 이용해서 비밀번호 없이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저녁 조식당입니다. 물론 아침 조식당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곳이고요. 저녁 메뉴를 보면 여러가지 과일과 sweet, 그리고 빵, 올리브 그 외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대구 등의 요리와 함께 샐러드가 같이 나오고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과 함께 뒤편에 토핑이 같이 있습니다. 방을 들어오시면 욕조와 샤워박스, 그리고 비데와 변기 같이 있고요. 방을 보시면 냉장고와 TV, 그리고 침대, 옷장 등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창문 너머로는 Fatima 성당이 바로 건너편에 보이고 있습니다.